자자, 우리 귀여운 애기 고양이들 조금만 진정하고. 진정하라고!
뢴트게늄님, 뢴트게늄님, 왜 어제는 방송 안 켜주셨나요? 뢴트게늄 진짜 실망이에요. 뢴트게늄님, 설마 돈에 초고급인 미소녀 쿨한 연상의 여자친구가 생기신 건 아니시죠?
물론 그런 오해를 할 수도 있어요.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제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. 자자, 다들 진정하세요. 손난로랑 난로를 한 개 샀습니다. 따뜻하니 좋더라고요.
여기 줄서면 핫팩 나눠주는 곳 맞나요?
예. 근데 핫팩 비싼데 감당 가능하시겠어요? 특히 뢴트게늄의 핫팩은 더 뜨거울 텐데. <laughs> 화상 입지 않게 주의하라고 맨. 뢴트게늄, 뢴트게늄. 아무 말 없이 큰 돈으로 저를 비판하시는 건 그만둬 주시겠습니까? 좀 부끄러워지니까요.
오늘 방송은 이 시식 친구가 접수하겠습니다.
안돼, 접수하면 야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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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당. 아, 진짜 손난로 있으니까 살 것 같다. 진짜 손이랑 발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미친 줄 알았는데, 아, 이제 좀 살겠네. 이제 나의 몸도 마음도 따뜻해질 수 있게 됐달까?
뢴트게늄님, 뢴트게늄님, 여자친구도 없는데 마음은 왜 따뜻해지는 거예요? 바보, 바보. <laughs>
너희들이 나를 따뜻하게 데워주니까. 아, 나 배가 이렇게 아프냐. 배가 너무 아파요. 아니, 메인 코너는 아닙니다. 똥배 복통이 아니라 그냥 아픈 배 복통이에요. 배에 핫팩을 붙여요? 천재냐? 아, 오, 쉣! 어, 이거지. 예.
뢴트게늄님은 배가 아픈 모솔입니다.
사실만을 나열한 건데 왜 이렇게 열받지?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저 여덟 시에 갑니다. 가지 말아요? 네가 뭔데 나한테 가지 마라 말아야? 왜 너 나 알아? 아니까 여기 있죠. 그러네. 감사합니다. 친구랑 약속이 있는 건 아닐 테고. 잠깐만요. 왜 제가 친구랑 약속이 없다는 거를 전제하는 거를 기본으로 두는 거죠? 뭐지 이 새끼?
뜬금없지만 오늘 생일이어서 그런데 오천 원짜리 축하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 해.
오천 원짜리로 생일 파티를 즐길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은 오천 원 그걸로 초코파이를 한 박스 사가지고 파리바게트 초 하나를 딱 올려놔. 그 초코파이 다 까가지고 우유는 에바스, 우유는 좀 가성비 안 나오고 초코파이를 사야 돼가지고 우유는 못 사. 아, 세계 과자 할인점 그런 것도 괜찮겠네. 근데 요즘 세계 과자 할인점도 비싸요. 요즘 보면은 과자 다 천 원씩은 하던데. 오에스? 오에스 나쁘지 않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오천 원짜리 케이크를 만들어서 이제 아, 축하받을 친구들이 없겠구나. 오천 원으로 유대감을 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. 그러면 오천 원으로 생일 축하를 하는 건 조금 힘들지도. 친구 초대비로 오천 원이요? 그 친구한테 말 걸 용기는 오천 원이 아닌데요. 원래 계획은 친구들한테 이제 오천 원짜리 케이크 준비해놨으니까 뭐라도 좀 사와줘 하면서 이제 과자 파티를 즐기면서 하는 그런 멋들어진 우정이 넘치는 생일 파티였는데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죠. 그냥 오천 원으로.
형, 나 오늘 생일이야. 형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. 뽀뽀 쪽.
오늘 생일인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앙 킹하띠. 만 원짜리 생일 축하 이제 벌여볼 수 있겠다. 만 원이면 가능해. 오천 원짜리 하고 오천 원짜리 문상 해가지고 오천 원짜리 문상으로 친구 한 명 꼬셔. 생일 파티 와달라고. 그럼 돼. 됐다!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최고의 생일을 보낼 수 있게 됐군요. 그 사람은.
하, 안경 좀 닦겠습니다. 제가 안경을 초등학교 때부터 썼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썼어요. 끝! <laughs> 시력이요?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마이너스는 아니었어. 근데 그거 있는 것 같아. 안경 좀 오래 쓰면은 확실히 조금 골격이 변한다 그래야 되나? 안경 벗으면 좀 못생겨지는 것 같아. 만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은 안경 끼고 있으면 되게 못생긴 그런 사람은 나오는데 안경 벗으면 갑자기 초절정 초고급기 미소녀 되지 않음. 카와이쿠 때 고메 응 하면서 막 <laughs> 이게 안경을 오래 쓰다 보면은 눈도 갑자기 작아지는 것 같고 뭔가 좀 이상해. 지금 이게 평상시 그냥 눈 뜬 느낌이거든요. 안경을 벗어볼게요. 차이 있나요?
우리한텐 차이가 없는데요.
눈 커짐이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.
뭐야 왜 형 더 잘생겨졌어?
아, 미안하다. 들켜버리고 만 건가? 사실 나도 안경의 모든 악적인 요소들을 빼고 있으니까 갑자기 잘생겨지는 그런 요... 아, 근데 난 모르겠어. 난 안경 벗으면 좀 못생겼어. 눈이 좀 작은 느낌이라서 저도. 잠시만요. 엄마 전화 좀 받을게요. 휴, 엄마한테 돈 뜯길 뻔했네. <laughs> 일본 여행 가시는데 용돈 달라고 한다 해가지고 보내드렸어요. 근데 더 달래. <laughs> 어림없지. 어머님이 좀 더. <laughs> 아, 뭘 더 줘요. 진짜 어이없네. 아, 니들이 주는 건 맞는데, 야, 아무리 그래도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달마다 이게 내가 얼마를 주는데 이거 모르지? 그렇긴 하지. 근데 괜히 그거 얼마 주는지 말하면 효자 프레임 씌워줘가지고 좀 그럴 것 같아서 굳이 말 안 하겠습니다. 오백? 야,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그거는? 오백을 어떻게 줘요? 미쳤나봐.
고멤들한테도 잘해주는 대상현 렌트님이 집에서 못하겠어요 히읗.
아, 그건 아닙니다. 집에서 더 못하는 건 맞습니다. 제가 약간 바깥 사람들한테 잘하고 내부 사람들한테는 잘 못해주거든요. 전 집에서 좀 싸가지 없습니다. <laughs> 이런 추운 겨울에 어머니 마음에 불 지펴드렸습니다.
이야 하긴 화병이 불도 잘 안 꺼지고 제일 뜨뜻하긴 해.
아, 근데 저번 달에도 김장한다고 더 드렸단 말이야. 근데 저저번 달보다 덜 벌었단 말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뭔가 이대로 이거 계속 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이제 그게 있어가지고 좀 조정을 해야 돼요. 수입은 줄었는데 계속 그렇게 드리면 안 되잖아요. 사백만 주자? 혹시 얼마를 버시나요? 저 좀 주십시오, 돈 좀. <laughs> 이번 달 생신이시긴 하신데 이거 그럼 더 줘야지. 아니 여러분, 이게 억가가 좀 있는 게 저번 달은 김장한다고 드리고 저저번 달은 추석이라고 해서 드리고 또 그런 거 해가지고 더 챙겨가셨어요. 아이, 그러려고 그랬는 게 아니었는데.
알겠어요 주면 되잖아요.
그럼 이건 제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가 이래서 말하기 싫었어. 왜냐면은 내가 약간 효자 프레임 씌우면 이렇게 징징대는 거 같잖아. 이러면 너네한테 돈 달라고. 난 그런 게 아니라고. 베이시스트 밴드맨이 부인한테 돈 뜯는 거 같잖아. 약간 우리 엄마가 오늘 생일인데 혹시 용돈 좀 더 줄 수 있어? <laughs> 이게 하면은 어쩔 수 없네. 자, 이거 어머니 잘 챙겨드려. 이렇게 하면 이런 이런 기분 되잖아요. 이거 소중히 잘 쓸게. 이제 이러고 나서 갑자기 베이시스트 남자는 어머니 생일 케이크 사서 이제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옆에 있던 빠친코 가게에 눈을 돌리게 되고 용돈 드리려던 걸 다 빠친코에 탕진해가지고 또 쉬어 또 쉬어 좆됐다 어떡하지?
네, 물결표 어머님, 재윤씨 편으로 보낸 용돈은 잘 받으셨어요?
어? 그런 거 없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니 어머님 생신 아니셨어요? 무슨 소리야? 내 생일은 유월인.
네? 하고 돌아오니까 남편 남자라는 놈은 밤에 거나하게 취해서 새벽 세 시에 들어오고 미사코 미사코 짱 하면서 하는데 갑자기 여자애는 분위기 싸하게 식은 얼굴로 앉아. 아 갑자기 왜 그래? 음, 앉으라고.
뭐야 그 치맛내나 뭐야 뭐 뭔데?
너 오늘 어디 갔다 왔어?
아, 뭐 나는 그냥 잠깐 교류를 하는 거지. 밴드 이 하는 사람은 이 교류가 중요해. 아 거기서 내가 어마어마한 프로듀서를 만났는데 나 그냥 데뷔할 수 있대. 데뷔시켜주겠다잖아 그냥. 그래가지고.
그치만 여자의 표정은 이미 싸늘하게 변해 있었죠. 됐어. 나 더 이상은 못 참아.
아, 아 미사코, 어, 뭐 어디 가는 거야?
탕! 하면서 이제 주머니에 있던 꽃 한 송이를 딱 보면서 드디어 좋은 남자를 만나겠구나 미사코 <laughs> 하면서 이제 아! 금이 아니냐고? <laughs> 너무 넘어갔나? 하지만 미사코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나카를 놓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랬던 겁니다. 다나카는 자기 인생이 안 풀리고 그런 거를 미사코에게 탓하기 싫었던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이스키 다카라! 하면서 이제 그 울음도 떠나가는 그녀에게 발목을 붙잡을까 막 소리 없이 조용하게 미사코짱 기다렸다. 미사코에겐 더 좋은 남자가 있을 테니까. 이러면서 미사코는 그 캐리어를 들고 터벅터벅 밤길을 걸으면서 얼굴이 이미 빨갛게 충혈되어 있으면서 가는 거야. 그러면은 남자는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면서 그렇게 가는 미사코를 보면서 하... 담배 끊을까? 그러면서 이제 몇 년 후 성공한 밴드맨이 된 다나카. 하지만 그에게는 그 후로도 여자친구 따윈 만들지 않았고, 그러다가 리무진을 타면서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따라 그녀가 더 그리운 날이구만 하면서 가고 있는데 저기서 미사코가 걸어가고 있는 게 보이는 거야. 어? 기사! 차 세워 차! 해서 가보니까 딸아이가 한 명. 쏘까. 그는 손을 뻗는 거를 다시 내립니다. 그리고 다시 리무진에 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미사코는 뒤를 돌아보지만 아무도 없어. 그리고 미사코와 다나카의 딸 사이코가 미사코에게 말하는 거야.
엄마 무슨 일이야?
어? 아무것도 아니야. 가자. 응? 딱 이런 느낌으로 딱 끝나는 거죠. 어머니에게 용돈을 안 드린 다나카의 최후입니다. 그러면은 어머니께 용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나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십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용돈에 보태주세요.
아이고 피피님, 야, 용돈에 보태드리겠습니다. 당신의 돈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어느 정도는 내가 꿀꺽 하는 거지 뭐. <laughs>